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 로봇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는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거래일 나왔던 오픈 종목 오늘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살펴봐야겠죠. 전거래일 추천드렸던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종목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오픈 종목으로 들었던 종목이 바로 케이이씨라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픈 종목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 금일 케이이씨는 약 일 퍼센트 정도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오일 평균선 이탈도 없고 외인과 기관의 매수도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추가적으로 강세 나와줄 수 있으니까 한번 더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휴림 로봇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휴림 로봇, 어, 최근 주가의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휴림 로봇 안 좋은 얘기가 하나 보이시죠? 자, 여기 휴림 로봇의 공시정보를 보시면은 사업보고서 연장 제출, 그쵸? 제출 기한이 오버됐습니다. 그래서 사월 칠일까지 사월 칠일까지 제출하겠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이 사업보고서, 감사보고서라죠. 감보. 감사보고서가 좀 늦게 제출되면 제출될수록 당연히 이제 투자 심리는 위축되고 좋을 건 없어요. 이 감사보고서가 늦게 제출되는 것 자체가 만약에 거절이 나온다고 하면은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어마무시한 사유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의 변동성은 클 수밖에 없고 오히려 약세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우리 휴림로봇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말고 자, 휴림로봇의 사업보고서 보았고요. 자, 휴림로봇은 대표적인 이제 에이아이, 그 제조형 에이아이 관련주인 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이 연결회사에 보시면은 상장회사 딱 하나 보이시죠? 디아크라는 회사가 보일 겁니다. 이 디아크를 검색해보면은 거래 정지 상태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거래 정지가 심지어 좀 길게 이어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러한 거래 정지 종목을 휴림 로봇은 어, 계열 회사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휴림 로봇이 이 디아크라는 회사를 계열 회사로 갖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 디아크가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되어서 되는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는 것을 휴림 로봇이 인수한다고 딱 나타났어요. 휴림 로봇이 야, 우리 디아크 인수할게, 걱정하지 마. 디아크가 어떤 회사냐? 자동차 내장 카페트 생산을 하는 회사다. 근데 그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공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본 휴림 로봇이 어 너네가 자동차 내장 카페 만드는 것을 우리가 만드는 자동화 공정을 이용해보자. 자동화 공정 시스템을 이용하면은 원가 절감이 되고 원가가 절감되고 기업이 회생이 가능하다. 그래서 인수를 했죠. 자, 다행히 그 기존 주주들은 반대가 심했는데 결국 신-, 연-, 이제는 인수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좀 중요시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서 자, 이 디아크라는 회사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디아크가 어떠한 회사이냐? 디아크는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아시죠? 카나리아 바이오 유명한 종목이니까 다 아실 겁니다. 뭐 카나리아 바이오 M은 필요 없고 카나리아 바이오, 그쵸? 카나리아 바이오도 지금 감사보고서를 못 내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지분을 보시면은 자, 아까 봤던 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보일 겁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 M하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하면은 과거 이름에 두올 산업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그 두올 산업이 인적 분할에서 나온 종목이 이 카나리아 바이오거든요. 근데 이 두올 산업이 지금 이름이 디아크입니다. 근데 그 디아크를 인수한 회사가 어디다? 휴림 로봇이다 라는 것을 보시면은 자, 무슨 느낌이 오시죠? 디아크가 과거 이름 두올 산업이었고, 그쵸? 두, 두올 산업에서 인적 분할에서 나온 종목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고요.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과거 이름 현대사료 기억하실 겁니다. 급등 나왔던 거. 그 전에 이름은 또 뭐였죠? 상장되기 전에 그때 이름은 두올 물산이었다. 그런 것을 기억한다면은 이 두올그룹이 확실히 주가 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치는 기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디아크를 휴림로봇이 인수했다라는 점에서 어, 썩 그렇게 긍정적인 이슈인가요? 물어보신다면은 이미 인수 관련 이슈는 어느 정도 끝났긴 했지만, 자, 이미 그래서 큰 급등도 나왔었죠. 한 차례 이때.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 카나리아와 이 두올 물산 이런 두올, 이 현대사료 얘네들이 과거부터 그 주가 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쳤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때 현대사료 시절에 보이시죠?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이끌어냈었습니다. 이게 그때 우크라이나와 전쟁 관련 이슈로 대시세를 줬었고, 이제 좀 끝나나 싶었더니 액면 분할까지 한다고 해서 한 번 더 강세를 줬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아시다시피 오레고보맙 바이오 관련 이슈로 카나리아 바이오로 이름을 바꾸더니 오레고보맙 관련 이슈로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두올물산이라는 종목은 비상장 시절에도 이렇습니다. 주가가 오백 배 뛴 두올물산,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었어요. 자, 그러한 종목을 이젠 휴림로봇이 같은 계열사로 인수를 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휴림로봇 역시도 보시다시피 강한 강세가 나와준 적도 있고, 어, 제가 이 휴림로봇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휴림로봇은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기술력 좋은 기술력 좋은 에이아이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정말 이 디아크가 가지고 있는 이 자동차 내장 카펫 생산 공정을 해낼 수 있겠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실적 개선을 기대하고 인수했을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뭐 긍정적인 얘기이기도 하고, 이 디아크의 영업이익을 좀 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다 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쵸, 당기 순손실도 순이익으로 전환되었고 흑자 전환까지 성공했고, 어, 그래서 만약에 이 디아크가 정말 자동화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가지고 강세가 나와준다면 휴림로봇 역시 충분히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이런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면은, 아이고 좋네요, 휴림로봇. 네, 일단은 육십 일 평균선 부근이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육십 일 평균선 지지를 좀 받아주는 것이 중요해 보이고요. 육십 일 평균선 현재 이탈이 나와준다고 한다면은 지난 여기 거래대금 많이 나왔던 부분 백이십 일 평균선과 동시에 여기 부분까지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쯤이죠. 오늘 고가 이천이백팔십오 원. 아이고, 천이백 이 부분까지는 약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감사 보고서를 빠르게 제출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감사 보고서 제출이 안 되면은 일단 투자 심리 자체가 꺾일 수밖에 없어요. 기타 법인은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것이고 외인 매도세도 이어질 겁니다. 아시다시피 프로그램 매도세도 이어질 것이고, 이러한 흐름, 안 좋은 추세, 그쵸? 안 좋은 수급을 돌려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 보고서 제출이에요. 일단 감사 보고서 제출이 아직 안 되고 있다 보니 아마 등하락 자체가 좀 제한적일 거예요. 그리고 물론 감사보고서 제출이 나온다고 하면은 빠르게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데 아직까지 제출이 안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추가적인 매수는 조금 자제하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감사보고서 제출이 아직 안 된 기업이 아무리 긍정적이라고 해도 매수하시는 것 자체는 너무 위험 부담이 크다. 감사보고서가 완전히 좀 나온 다음에 적정이 나와가지고 상장 폐지 관련 이유, 이슈가 없는, 그쵸? 상폐로부터 안전적인 종목을 선정하시길 바랄게요. 현재로서 휴림로봇 매수할 만한 가치는 없습니다. 우리는 감사보고서 요것만 좀 지켜보고, 만약에 나온다고 하는데 강세가 나와준다면 어디까지 강세가 나와줄 수 있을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단에 매물이 보시다시피 엄청 많아요. 상단에 이 매물대를 다 뚫고 강세 랠리가 나와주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라인, 저항라인 잘 살펴봐야겠죠. 일단 말씀드렸던 육십일 선이 가장 큰 지지라인이 될 것이고, 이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 부분들 다 저항대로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워낙 저항이 많다 보니까 어, 휴림로봇 강세가 나오더라도 바로 돌려서 강세가 나와주긴 어려울 것 같아요. 천천히 쓰고 왔다 갔다 횡보하다가 천천히 돌려주면서 강세가 나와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 감사보고서 적정이 나와준다고 해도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판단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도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준비해 봤거든요. 이런 휴림 로봇과 같이 감사보고서 적정, 그죠? 감사보고서도 아직 제출 안 한 기업이 아닌 감사보고서 둘 다 제출한 기업으로 두 개의 종목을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자, 그 두 개의 종목 어떠한 종목이냐 하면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케이씨를 제가 한 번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오픈 종목 선정했었고 금요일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여전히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외인 매수세, 기관 매수세 꾸준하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꾸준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일 아시다시피 수급 자체가 불안정하고 상승 종목이 많이 없고 하락 종목이 천여 개가 넘 가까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 케이이씨의 조정이 이어지고 있지 케이이씨 반 분명 추가적인 강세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케이이씨 한번 오늘의 추천 종목을 선정해봤어요. 전기차 관련주라서 어, 이차전지 관련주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한 좀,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케이이씨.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주가가 보시다시피 쭉 약세 이어지고 있다가 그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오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금일 좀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장대 양봉 위로 수급이 거의 없어요. 보시다시피, 아니, 매물이 거의 없어요. 매물이 없다 보니까 추가적인 강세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 기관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외인 매수세 나쁘지 않다. 사 거래일 연속 외인이 매도하면서 조정이 나왔는데 금일 다시 외인이 매수하면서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걸 보면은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 종목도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폐배터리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이라서 어, 언제든지 좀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테마다. 지금 부, 충분히 부각받으면서 강세가 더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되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선정해 봤습니다. 오일평균선 위로 안착해줬기 때문에 여기 상단 윗꼬리 부분까지는 사실상 공짜로 먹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휴림로봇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다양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러한 종목들에 대한 분석 한번 받아보고 싶다, 대응 방법 알고 싶다, 목표가 어디 정도가 좋을지, 지지라인은 어디인지 이런 게 궁금하시다 하고 싶은 하신 분들도 하단의 번호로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으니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